짜리 잘라주고
아, 그렇지 않아.
여기 이제 보라색.
있잖아. 그 잘라주고 저 좋다 하다가 팔 년만에 날라가네.
응, 엄청 있지.
<laughs> 돈 주스만
좀 땡겨지고 하는데.
좋다라 말라 그래?
응. 돈 주워 가지고 또 재수 없더라고. 저 봐봐, 이게 전부 다 봐.
아, 아.
돈 아파트야.
이거는 엄청만 다
십이 층이야? 몇 층이야? 구 층, 십.
저 뒤에는 아직도 주택단지 있네 또.
구 층.
아니, 저게 이제 한 채 두 채 이제
음, 저기는 개발이 안 돼.
새로운
송파구청에서 보상을 해주고 내주고 공원을 만들어.
사람이 없어요 그러면?
토성, 어, 사람 싹 없애줘가지고 공원 만들어. 토성. 그래 윤석이가 저 방을 지하 방을 얻어가지고 방을 못, 못 빼가는 거야.
육만
빈집 많아 저기.
음,
십 층, 십 층, 이 층 남았어.
한강 보이잖아. 저리 봐봐, 저 한강.
네.
음, 여기 보면 저 다리도 다 보여. 저기 보면 중국집이 있어. 중국집 괜찮아, 여기. 코, 코스로 있고.
밀가루 먹어?
코스로 쌈, 도- 그런 거 먹어?
괜찮아?
탕수육 먹어?
음.
탕수육 먹어. 여기 탕수육, 흑마늘 탕수육 맛있어.
안, 매, 안 매운 거. 응.
안 매워. 탕수육인데 흑마늘 탕수육이야. 나 그거 좋아해.
에이치마트, 롯데 에이치마트.